네, 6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적분학 문제인데요. 다음 식을 계산해라 라는 문제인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은 hyperbolic 탄젠트에다가 뒤에 제가 알파라고 두면은 이것은 지수 2에다가 2알파 플러스 1 분의 2에다가 2알파승 마이너스 1로 표현할 수 있겠죠? 알파가 2분의 세타이므로 우변에 보이는 알파에다가 2분의 세타를 넣으면 되겠죠? 그러면 문제에서 나와 있는 식을 다음처럼 바꿔서 쓸 수 있을 겁니다. ln에다가 1 플러스 분모가 있고 2의 세타승 플러스 1 분의 2의 세타승 마이너스 1 분의 1 마이너스 2의 세타승 플러스 1 분의 2의 세타승 마이너스 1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네요. 이쪽으로 갖고 와서 보겠습니다. 위아래에다가 2의 세타승 플러스 1을 곱해주면, 위아래다가 곱해주면 ln 분수꼴이고 2의 세타승 플러스 1 플러스 2의 세타승 마이너스 1 분의 2의 세타승 플러스 1 마이너스 2의 세타승 플러스 1이 되겠네요. 1과 마이너스 1은 날아갈 거고 2의 세타승과 2의 세타승은 날아갈 수 있겠네요. 그러면 문제는 ln 2의 2의 세타승 분의 2가 나올 거고 위아래 2로 약분할 수 있고요. 다음 식은 ln의 2의 마이너스 세타라고 표현할 수 있으니까 결과는 마이너스 세타로 나오겠네요. 2번 골라주시면 됩니다. 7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7번 문제는 미적분학 문제인데요. 주어진 식을 전개하였을 때 상수항의 값을 구하라 라는 문제인데, 편의상 앞에를 a로 뒤를 b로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a 플러스 b의 전체 5승이라고 볼 수 있는데 무작정 전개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제가 이항 정리 개념을 좀 사용할 건데, 문제에서 보시면은 x의 3승이 있고 앞에 항에서 뒤에 항에서 보면 봤을 때 분모를 봤을 때 x제곱으로 나와 있네요. 그러면 3과 2의 최소 공배수를 생각해보면 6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면 각각 6승이 되어서 곱했을 때 생략되도록 만들면 되겠죠? 이항정리를 사용하면은 앞에 있는 A를 두 번, 뒤에 있는 B를 세 번 뽑겠습니다. 그러면 5C2에다가 A를 두 번, B를 세 번 뽑는다고 보면은 5C2는 2팩토리얼 곱하기 3팩토리얼 분의 5팩토리얼로 계산할 수 있을 거고, A 대신에 2x 3승의 제곱, B 대신에 x제곱 3의 3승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그러면 x만 봤을 때 3 곱하기 2에서 6이 나올 거고, 여기 뒤에 있는 항 x제곱분의 3에서 x제곱만 봤을 때 2 곱하기 3에서 6 나올 거니까 둘이 약분될 수 있겠죠. 그러면 앞에 있는 계수만 따오겠습니다. 2팩 곱하기 3팩분의 5팩 곱하기 2의 제곱 곱하기 3의 3승 이렇게 계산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제 곱하기 나누기만 잘하면 됩니다. 분모를 봤을 때 2 곱하기 3 곱하기 2로 풀 수 있고 5 곱하기 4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1로 할 수 있겠죠. 물론 여기도 곱하기 1이 있어요. 근데 1은 잘 안 써도 되겠죠. 곱하기 2의 제곱 곱하기 3의 3승 계산이 좀 되는데 분모에 2가 두 개 있으니까 이렇게 생략이 될 거고 약분이 될 거고, 분모에 3이 하나 있으니까 3의 3승은 3의 제곱이라고 봐도 되겠죠. 다음 식을 계산해 보면은 1085로 나올 겁니다. 그래서 2번 골라주시면 됩니다. 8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8번은 미적분학 문제인데요. 많이 연습해보신 사람들은 알겠지만 이 문제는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면 됩니다. 제가 편의를 위해서 사인 세타를 S라고 코사인 세타를 C라고 표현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S 플러스 C는 3분의 1이고 양변을 제곱해보면은 9분의 1이 나올 건데요. 좌변을 전개해보면은 사인 제곱 플러스 코사인 제곱 플러스 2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로 나올 거고 얘가 9분의 1이겠죠? 근데 사인 제곱 플러스 코사인 제곱은 저희가 1이라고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SC는 9분의 1 빼기 1이라고 할 수 있고 계산해보면 마이너스 9분의 8이 되겠죠? 그러면 SC는 마이너스 9분의 4로 나올 겁니다. 옆쪽으로 좀 치워두고, 그리고 S 플러스 C의 전체 제곱이 9분의 1이라고 저희가 구했는데 문제에서는 S 마이너스 C의 제곱을 구하라고 나와 있네요. 그러면 곱셈 공식의 변형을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 빼기 C의 제곱은 S 플러스 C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4SC를 더해주면은 되겠죠. 그러면 S 플러스 C의 전체 제곱은 9분의 1이라고 위에 적혀있고 마이너스 4 곱하기 SC는 마이너스 9분의 4였죠. 이 둘을 계산하면은 9분의 17이 나올 겁니다. 그러면은 문제에서 나와 있는 것대로 S 빼기 C의 제곱은 9분의 17이 나왔었고 SC는 마이너스 9분의 4가 나왔으니까 위아래 9를 약분하면 마이너스 17분의 4가 나오게 됩니다. 2번 골라주시면 됩니다. 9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9번은 미적분학 문제인데요. 주어진 함수에서 최대 최소값을 구하고 그 둘을 곱해라 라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주어진 함수를 미분을 해서 그 식이 0을 만족하는 x값인 극점을 구해주면 되겠네요. 우선 f'(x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3x제곱 마이너스 6x로 나올 거고 이 식이 0을 만족하는 x를 찾으면 우선 3으로 양변 나누면 x제곱 마이너스 2x는 0이 될 거고 이 식을 만족하는 x, 즉 극점은 0과 2가 될 것입니다. 그럼 주어진 구간은 0에서부터 4까지니까 저희가 0과 2 그리고 구간 양 끝점인 0과 4를 넣어보면 되겠죠. 그러면 x가 0일 때, x가 2일 때, x가 4일 때 각각의 함수값을 구해보면은 f0은 2가 나올 거고 f2는 2의 3승 마이너스 3의 2의 제곱 플러스 2가 나올 거고 계산해보면 마이너스 2가 나올 겁니다. f4를 구해보면은 4 곱 4의 3승 빼기 3 곱하기 4의 제곱 플러스 2가 나올 건데 계산해보면 18이 나올 겁니다. 그러면은 최소값은 마이너스 2가 나오고 최대값은 18이 나올 겁니다. 이 둘을 곱해보면은 마이너스 2 곱하기 18을 하면은 마이너스 36이 나오겠네요. 1번 골라주시면 됩니다. 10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0번은 공학수학 문제인데요. 미분 방정식이 이렇게 주어져 있고 두 개의 함수값이 나와 있고요. 이 상태에서 다음에 값을 구하라 라는 문제인데, 미분 방정식은 차수를 그대로 유지하는 게 관건이기 때문에 y 더블 prime과 y prime 이 앞에 곱해져 있는 x 빼기 3을 중요하게 볼 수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y의 값이 x 빼기 3의 m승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럼 제가 이거를 가정을 하고 y 값을 식에 대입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y를 두 번 미분하면 m과 m-1이 앞에 곱해질 거고 x 빼기 3의 m-2 곱하기 x 빼기 3의 전체 제곱이 앞에 곱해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쓸 수 있고요. 마이너스 5에다가 m이 곱해지고 곱하기 x 빼기 3의 m-1승인데 앞에 x 빼기 3이 곱해져 있으니까는 m이라고 써도 되겠죠? 플러스 9에 x 빼기 3의 m승은 0이다 라고 나오네요. 각 항에 공통적으로 x 빼기 3의 m승이 곱해져 있으니까 묶어보겠습니다.
X 빼기 3의 m승 중괄호 m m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5m 플러스 9의 0이다 라고 할 수 있겠네요. 가운데 있는 중괄호를 풀어보면은 m제곱 마이너스 6m 플러스 9가 나올 건데, 앞에 있는 x 빼기 3의 m승이 0이거나 혹은 m제곱 마이너스 6m 플러스 9가 0이다. 둘 중 하나 만족하면 이 식이 0이 되겠죠? 근데 뒤에 있는 식인 m제곱 빼기 6m 플러스 9가 0이다 라고 하고 m을 구해보면은 m이 3으로 중근이 나올 겁니다. 그러면 제가 가정했던 요 식이 해가 어떻게 나올 거냐 하면은 첫 번째 해는 x 빼기 3의 3승으로 나올 거고, 두 번째 해는 x 빼기 3의 3승인데 중복되니까 ln x 빼기 3을 곱해줌으로써 중복을 해결하면 됩니다. 이렇게 해가 나오고 일반 해가 어떻게 나올 거냐면 얘를 잠시 치워두고 일반 해는 x 빼기 3과 3의 3승과 x 빼기 3의 3승 ln x 빼기 3의 1차 결합으로 나올 텐데, 전공서적 이런 데서 보면은 앞에 있는 계수가 C1, C2라고 나올 겁니다. 일반적으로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근데 저는 편의를 위해서 C1, C2 대신에 A, B라고 두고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상태가 일반해 형태가 되는 건데, 주어진 식, 주어진 힌트를 봤을 때 힌트 두 개, 모르는 거 두 개, 모르는 변수 이렇게 두 개가 나와 있으니까 A, B를 구해서 풀 수 있겠죠? 그러면 제가 현재 일반 해 식에서 4를 한번 대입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y4는 a 플러스 b 곱하기 1 곱하기 0이 되니까 d는 안 봐도 되겠죠? 이게 1이라고 했으니까 a는 1이라고 나오네요. 그러면 y prime 4는 5다 라는 힌트를 사용하기 위해서 일반해를 한번 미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가 1이다 라는 거를 대입을 하고 미분을 해보면은 y prime은 3 x 빼기 3의 제곱 플러스 b 곱하기 3의 x 빼기 3의 제곱 ln x 빼기 3 플러스 b x 빼기 3의 3승 x 빼기 3분의 1의 3분의 1 이런 식으로 나오겠네요. 그럼 뒤에는 이렇게 약분돼서 제곱이 될 거고, 이 상태에서 4를 x에다가 4를 대입해보면 3 플러스 0 플러스 b가 나올 거고, 이게 5라고 했으니까 b는 2가 나올 겁니다. 그러면은 모르는 거 a, b 둘 다 구했네요. 그러면 일반해는 x 빼기 3 3승 플러스 2 x 빼기 3의 3승 곱하기 ln x 빼기 3이다 라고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저희가 이제 진짜 물어본 거 y 3 곱하기 y의 5 넣은 거 빼기 2 곱하기 y prime의 5 넣은 거를 구해라 라는 문제인데, y prime은 이미 저희가 미분을 했으니까 미분한 거를 좀 정리를 해서 다시 써보면은 y prime은 5 x 빼기 3의 제곱 플러스 6 x 빼기 3의 제곱 ln x 빼기 3이 나오겠네요. 이 상태에서 각각 1번 해와 1번 해를 미분한 식에다가 x에다가 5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공간 확보를 위해서 이 식을 잠시 앞으로 치워두고 Y5는 2의 3승 플러스 2 곱하기 2의 3승 ln 2가 나올 거고요. Y prime 5는 5 곱하기 2의 제곱 플러스 6 곱하기 2의 제곱 ln 2가 나올 거고요. 양변의 첫 번째 식에서 양변에 곱하기 3을 해주고 두 번째 식에서는 양변에 마이너스 2를 곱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둘을 더하라고 했으니까 3 곱하기 2의 3승 플러스 3 곱하기 2의 4승 ln 2 플러스 마이너스 10의 2의 제곱 마이너스 6 곱하기 2의 3승 ln 2가 나오겠네요. 그러면 이 둘은 약분이 될 거고 앞에 식만 계산을 해보면은 3 곱하기 2 곱하기 2의 2승이라 써도 되겠죠? 마이너스 10의 2의 제곱 이렇게 쓰면은 2의 제곱을 묶었다 생각하면은 2의 제곱은 4니까 4 곱하기 6 빼기 10 이라고 써도 되고 마이너스 16이 나오겠네요. 1번 골라주면 됩니다.